Hey Jini, Jini, Jini.
안녕, 헤이지니의 지니예요. 오늘은 엘오엘 서프라이즈 짜잔! Glitter Factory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Go go!
Hey Jini, Jini, Jini.
상자 안에는 먼저 네 가지 색깔의 솜털, glitter, 다양한 surprise, 마지막으로 짜잔! Glitter Factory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니가 엘오엘 Surprise Glitter Factory를 준비를 했는데, 자, 이게 뭐냐면 LOL 친구에는 이렇게 기본 모양의 LOL 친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솜털 옷을 입고 있는 친구도 있고요. 지니가 제일로 좋아하는 바로 빠밤! Glitter 친구들 있죠, 친구들. 자, 그래서 glitter 시리즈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반짝이들이 사실 ultra rare에서만 나왔잖아요. 그런데 지니가 그게 마음이 너무 아파서 요 기본 아이들을 반짝이를 입혀서 요런 glitter 시리즈로 만들었었는데 요 장난감이 요렇게 만들 수 있게 나온 거래요. 그래서 요 기본형을 가지고 두 가지로 만들 수가 있는데 바로 요 솜털을 입힐 수도 있고 반짝이를 입힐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럼 먼저 지니가 여기 안에 들어있는 surprise 먼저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상자 안에는 엄청 많은 봉지들이 들어있는데 먼저 첫 번째 봉지부터 반짝이나 솜털을 입혀야 되기 때문에 기본 친구가 나왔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봉지는 요 반짝이를 입힐 때 사용하는 붓들이에요, 친구들. 그 다음에
요거는 뭔가 걸쭉한 게 풀 같죠, 친구들? 아, 이게 뭐야? 굉장히 엘오엘에서 처음 보는 거.
정말 외계인같이 생겼죠?
<laughs> 아니, 엘오엘에서 이런 아이가 있다고?
그 다음에는 액세서리들, 치마, 상의, 브러쉬, 또 상의.
친구들 봐봐요.
얘는 이 봉지랑 다르게 생겼죠? 여기를
뜯어서 보니까 안에 얼굴이 들어있어요, 얼굴이. 짜잔! 엄청 다양한 표정을 하고 있는 얼굴들이 있죠? 이걸 요 친구한테 쓰는 건가?
나머지 봉지 안에는 우유병, 신발, 자, 마지막으로 스티커와 설명서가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 설명서를 한번 봐볼까요, 친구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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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엄청난 영어들로 인해서 지니가 아무튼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본체에다가 지니가 먼저 할 반짝이들을 세팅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반짝이 네 가지 색깔을 올려주고요. 자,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여기 안에 들어있던 이 친구를 이렇게 끼워주는 거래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지니는 이 머리에다가 반짝이를 할 거기 때문에 풀을 뜯어서 붓을 이용해 머리에다가 풀을 발라줄게요. 자, 골고루 골고루 발라야 반짝이가 골고루 묻어나겠죠. 자, 그 다음에 지니가 열었던 이 뚜껑에다가 지니가 원하는 반짝이를 한번 넣어서 뚜껑을 닫아볼게요. 눈에 뭔가 핑크색이 들어가 있으니까 지니는 핑크색이랑 이 골드색을 같이 섞어서 넣어줄게요.
오! 엄청 엄청 예쁘죠? 뭔가 요 정도
아까우니까. 이번에는 골드색.
오, 엄청 영롱하다.
뭔가 지니 생각에는 너무 아낀 듯한 느낌이 있지만 일단 처음이니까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뚜껑을 덮고, 자, 이렇게 해서 지니가 틀을 고정했으면 이제 신나게 한번 이 볼을 돌려볼게요. 과연 엘오엘 친구의 머리가 반짝이로 변할지. 하나, 둘, 셋!
오! 오! 뭔가 금색이랑 핑크로 입혀지긴 했는데
음, 지니가 웃었던 이유는 바로 엘오엘 친구가 빠방.
Oh no!
미안해.
아, 이 브러쉬로 털어주는 건가 보다. 아닌 곳을.
그래서 뭐?
잠깐만, 이거 나와보겠니?
지니가 처음이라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일단 얼굴에 있는 것들을 털어볼게요. 음, 일단 일단 뭐 반짝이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할게요. 자, 그럼 잠깐 여기 서 있겠니? 자, 이 상태에서 친구들 끝이 아니라 여기 안에 들어있던 액세서리랑 옷들을 지니가 꾸며봐야겠죠.
오케이.
그런데 그 전에 색깔을 바꾸기 위해서 지니가 이 아이들을 깨끗이 씻어야 한다는 점. 어디로 가야 하죠? <laughs> 일단 옷은 세트로 갈까요, 친구들? 그게 유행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친구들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고리 모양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다가 이 치마랑 위에 상의를 끼워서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액세서리랑 신발은 어떡하냐? 이게 아주 포인트예요, 친구들. 봐봐요. 요 알 수 없는 아이가 요거를 이렇게 머리에다 끼고 그다음에 얘가 신발을 신고 여기에 들어가는 거래요. 약간 대신맨 같은 느낌? <laughs> 이 반짝이를 요 아이가 하는 게 아니라 요 친구가 대신해준다. 자, 그래서 이 아이를 다시 아까와 동일하게 여기다 끼워준 상태에서 옷과 액세서리, 신발에 풀을 발라줄게요.
오케이.
자, 풀을 다 발랐으면 지금은 글리터 타임! 자, 신나게 글리터를 한번 넣어볼까요? 하지만 정해져 있다는 거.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골드와 핑크를 넣었기 때문에 다른 거를 넣었다간 굉장히 큰일 날 수 있다는 점.
아니면 까만색을 넣어볼까?
아예 안 보이게? 여기다가 까만색을 넣는 거야. 자, 요 정도로 넣고 다시 뚜껑을 덮어볼게요.
오케이.
자, 그럼 돌려주세요! <laughs> 돌려!
아, 뭔가 얘를 뒤집어서 돌려도 되네.
왠지 엄청 잘 된 것 같아요, 친구들. 자, 그럼 지니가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약간 검은깨 느낌이에요. 검은깨 친구가 완성될 것 같은 느낌. 하나, 둘, 셋, 짜잔!
얼굴이 어디 간 거죠?
괜찮아요. 왜냐면 얘는 대신맨이기 때문에 이 아이만 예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니가 이제 한번 얘네를 꺼내볼게요.
<laughs> 미안해, 대신맨!
지니가 했는데 손이 <laughs> 이건 지니 손에 입힌 건지 아니면 이 아이들에게 입힌 건지 잘 모르겠다는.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치마가 완성이 됐고요. 상의 엄청 화려하죠? 신발, 마지막으로 액세서리. 박수! 자, 반짝이가 마르는 동안 이번에는 지니가 여기 남아있는 이 우유병과 치마 그리고 이 상의를 바로 솜털로 변신을 시켜볼 거예요. 과연 솜털은 지니가 상상하는 이 친구처럼 예쁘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죠? 머리가 핑크니까 역시 깔맞춤 핑크로 갈게요, 친구들. 상의를 끼워주고 치마도 끼워주고 여기 있는 붓을 이용해서 풀을 발라줄게요.
Oh yeah.
풀을 다 바르면 볼을 끼운 상태에서 솜털 핑크색을 넣어줄게요.
Okay.
뭔가 보기만 해도 굉장히 뽀송뽀송하죠? 뽀송뽀송. 자, 그럼 이제 돌려주세요!
와! 뭔가 파우더 느낌이다.
이 상태에서 지니가 뚜껑을 열어볼게요.
Okay.
빰빠밤!
오, 친구들 엄청 잘 닿죠?
자, 이렇게 톡톡톡 털어주면은 여기 있는 이 친구와 굉장히 비슷한 질감으로 입혀졌죠? 자, 그럼 이 친구들도 지니가 한번 빼내보도록 할게요.
Okay.
지니가 만든 치마, 상의, 마지막으로 우유병! 자, 그러면 지니가 만들었던 이 반짝반짝 친구에게 옷을 한번 입혀보도록 할게요. 지니 생각에는 아직 다 마르지 않은 것 같아서 뭔가 불안하긴 하지만 먼저 치마.
오, 예쁨 예쁨.
자, 이제 상의.
Nope.
엄마, <laughs> 넌 착한 아이니까 옷을 입을 수 있잖니?
Nope.
상의.
밴드 마지막으로 신발.
자, 이렇게 하면 엘오엘 친구가 완성됐습니다.
Uh-oh.